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안국입니다. 하반기 회계연도가 시작되었는데 이런 중요한 시기에 마케팅 플랜을 맡겨주셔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드디어 이십일 년의 군생활을 마치고 전역을 했습니다. 드디어 사회인이 되었는데요. 이 마케팅 플랜은 아마도 저의 첫 사회에 나가는 어떤 귀중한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예비역 소령이 하는 암웨이에 대한 마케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도표는 저의 현실 점검 도표입니다. 백이십 세 시대인데 백 세에 내가 죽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의 현실 점검 도표인데요. 저는 스물한 살 때까지 대학원을 다니고 스물두 살에 군대에 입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흔세 살인 오늘 제대를 하게 되었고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던 군인연금을 이번 달부터 받게 됩니다. 백 살에 죽는다고 가정했을 때 저는 지금부터 오십칠 년간 군인연금을 받게 되겠지만 지금 현재 저에게는 중학교 이 학년 딸과 그 다음에 초등학교 육 학년 아들이 있습니다. 이 두 명이 학원도 다니고 저보다 더 많이 먹기도 하는 어떤 악성 부채이기 때문에 저의 생활에 있어서 군인연금으로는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하였고, 그 다음에 저의 제이의 인생을 암웨이로 결정하고 나서 암웨이의 수입에 대해서 추가 자산을 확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현실 점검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긍정적으로 현실 점검을 해야 될까요? 부정적으로 현실 점검을 해야 될까요? 현실 점검은 일단 냉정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긍정적인 아들, 그러니까 꼴찌하는 긍정적인 아들과 어머니의 대화가 있습니다. 엄마, 나 이번에 시험에서 꼴찌했어. 아, 그러니? 그런데 반 애들은 나 때문에 걱정을 안 해. 꼴찌를 내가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나는 걱정하지 마. 이제 위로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어. 이런 긍정적인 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들이 만약에 이렇게 긍정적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현실 점검은 보다 더 정확하게, 냉철하게, 냉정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전에 나라야마 부시코라는 영화를 한 편 본 적이 있습니다. 주된 내용은 고려장 내용이었는데 일본의 어떤 눈이 많이 오는 도시에서 어, 농사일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들을 강제적으로 고려장하는, 그곳을 천국으로 보내드리는 그런 영화인데요.
아들이 너무 효심이 깊다 보니까 자기 어머니를 그 천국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제 쟤네 엄마는 천국으로 가야 되는데 얘가 보내질 않으니까 어떤 농경사회에서 서로 품앗이 해주는 그런 도와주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어머니를 버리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 아들을 이제 마을 사람들이 왕따를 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가 결심을 하시는 거죠. 이빨도 성했었지만 자기 이빨을 돌로 부셔버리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으니 이제 나를 천국으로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아들은 어머니를 지게에 메고 천국을 가는 동안은 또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규칙이 있는데 어머니를 업고 주먹밥 몇 개를 싸가지고 이렇게 천국으로 올라가서 천국이라는 그 동굴에 들어가서 어머니께 주먹밥을 좀 내어드리고 그러고 나서 어머니가 기도하면서 이 영화는 끝나게 되거든요. 어, 이 영화를 보면서 고려장이라는 단어가 옛날 어떤 우리 고려 시대의 그런 단어라고만 생각했는데 과연 우리의 현실 점검, 이제 앞으로 백이십 세의 장수 시대에 사는 이제 다음 세대들이 백이십 세까지 사는 게 과연 축복일 것인지 재앙일 것인지 한번 따져보자는 겁니다. 태어나서 스물여덟 살까지 대학교를, 대학원을 다니고 서른 살에 취업하고 한 서른두 살 정도에 결혼하고 오십 세, 오십오 세 아니면 육십 세에 정년퇴직을 한 뒤에 예전에는 칠십 세 정도가 되면 돌아가셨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혼하고 정년퇴직하는 그 기간 동안 이십 년 동안 벌어 놓았던 월급이나 퇴직금을 가지고 십오 년을 사시고 돌아가시는 그런 예전의 시대에 비해서 이제 우리가 백이십 세를 살다 보면 도표가 이제 확 바뀌게 되는 겁니다. 똑같이 스물여덟 살까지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취업을 서른 살에 한다고 제가 일찍 땡겨놨는데 사실 요즘 서른 살에도 취업하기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서른일곱 살에 취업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결혼이 좀 더 늦춰져서 마흔 살에도 결혼할 수 있고 그렇다 보면 정년퇴직을 조금 제가 오십오 세인데 육십 세로 봤을 때도 육십 세에 정년퇴직을 한다고 했을 때 백이십 세라면 육십 년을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육십 년 동안 과연 우리가 노후 준비를 정확하게 해놨는가? 긍정적으로라면 뭐 어떻게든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명확하게 냉정하게 봤을 때 육십 년을 어떻게 살아야 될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최근에 제 친구가 개미와 배짱이라는 얘기가 한번 이렇게 언급이 됐었었는데 요즘 연습생들이 그 연습을 더 해서 가수가 돼서 배짱이가 돼서 더 열심히 살더라, 더 잘 살더라, 개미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연습생들이 과연 배짱이일까?
연습생들은 하루에 열두 시간, 열네 시간을 연습을, 춤 연습을 합니다. 열네 시간의 춤. 과연 이 제 말을 듣고 계신 사장님들께 열네 시간의 춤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라고 건의드린다면 이 열네 시간 동안 춤 연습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합니다. 그러면 배짱이가 누구겠느냐? 배짱이는 저는 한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출근을 합니다. 아홉 시에 출근을 해서 여섯 시까지 일을 하고, 그다음 퇴근해서 뭐 술 한잔 마시던가, 아니면 취미 뭐 테니스나 뭐 볼링을 친다던가, 그리고 집에 와서 하루가 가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저는 배짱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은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자식 때문에 회사 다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식 때문에 회사 다니시는 겁니까? 그러면 자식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 회사 안 다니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자식이 없으신 분들은 회사를 안 다니셔야지 그게 맞겠죠. 하지만 자식이 있건 없건 모두 다 회사를 다니고 계십니다. 그런 거는 오직 나를 위해서 다닌다는 거죠. 그래서 현실판 개미와 배짱이는 열심히 일하는 개미와 그 다음에 루틴한 그런 삶을 그냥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배짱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걸 말하고 싶으냐면요. 어, 수많은 유통구조가 옛날부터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다 보면 집에 있는 뭐 지니 뭐 이런 에이아이 인공지능 컴퓨터들에게 말을 하죠. 근데 예를 들어서 보험회사에서 내가 보험을 가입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보험 컨설팅이라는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내가 보험을 가입하는 것과 아니면 내가 인터넷으로 다이렉트 보험으로 컴퓨터를 통해서 알아보는, 과연 두 가지 방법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이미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 발달한 시대에서는 에이아이가 추천해주는 보험 상품도 편하게 이렇게 가입하고 있는 시대가 왔는데요. 유통 구조가 이제 바뀌고 있는 거죠. 예전에는 생산자가 큰 총판, 도매, 소매를 통해서 나에게 왔던 물건들이 이제는 생산자가 네이버나 마켓컬리, 쿠팡 같은 데에 조인이 돼서 어, 소비자는 생산자에게 중간 유통 마진으로 돈을 버시는 사람들에게 돈을 내지 않고 오히려 네이버나 쿠팡, 마켓컬리 같은 데서 쉽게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비즈니스의 정의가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 장표에서 암웨이에서 만드는 거를 저희를 통해서 소비자가 받을 수 있다면 우리 에이비오들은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해드리고 싶은 것은 암웨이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암웨이 회사는 많은 사람들은 알지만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회사기도 합니다.
디엔비라는 국제 신용평가 기관에서 파이브 에이 원이라는 신용등급, 어, 결과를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암웨이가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동일한 조건의 신용평가 결과를 가지고 있는 코카콜라, 제너럴 일렉트릭, 아이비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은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알고 계시는 파이브 에이 원의 신용등급 평가의 회사입니다. 또한 암웨이의 역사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역사를 가진 기업이고, 어, 세계 판매, 직접 판매 일 위 제품을 제조하고 있고 뉴트리라이트 농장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암웨이 기업 평가를 하기를 연구력은 백삼십이 개 기업 중에 이 위, 일 위가 나사, 과학력은 백삼십이 개 중에 사 위, 기술력은 백삼십이 개 기업 중에 십삼 위를 하는 기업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젊으신 분들이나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올란도 매직의 구단주, 그다음에 피터 아일랜드 리조트를 소유하고 있고, 그다음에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그랜드 래피즈 호텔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암웨이 회사의 전경은 이렇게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고요. 직접 생산하는 제품은 약 사백오십여 종이고, 직원 수는 약 만 육천 명 정도가 근무하고 있는 글로벌 회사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세계 지도를 이렇게 짠 하고 펼쳐봤을 때 백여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암웨이 글로벌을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암웨이에서는 어떻게 돈을 주길래 너가 이렇게 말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쉽게 저는 요 카카오 프렌즈 아이들을 데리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네 명의 소비자들이 있습니다. I는 저고요. S는 나에게 암웨이를 소개시켜 주신 분입니다. 그리고 A와 B는 나로부터 내가 전달한 소비자나 사업자가 되겠죠. 이렇게 각 네 명에서 동일하게 이십만 원씩 썼을 때 과연 누가 가장 많은 돈을 가져가게 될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겠어요? S일까요? I일까요? 아니면 맨 나중에 가입한 A나 B일까요? 저희 후원 수당 비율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각자 이십만 원을 썼을 때 A와 B는 삼 퍼센트의 요율을 적용받아서 육천 원의 캐시백이 발생을 하고요. I인 저는 이십만, 이십만, 이십만 공동구매 개념으로 육십만 매출을 했기 때문에 육십만 원의 후원수당 비율표인 육 퍼센트, 총 삼만 육천 원에서 여기서 중요한 게 A와 B가 받아간 캐시백 만 이천 원을 뺀 나머지를 제가 저의 캐시백으로 받게 되겠습니다. 또한 저에게 암웨이를 가르쳐준 스폰서님이 아우, 나보다 먼저 했으니까 돈을 더 많이 받겠지라고 통상적으로 생각하시겠지만 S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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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이 이십만 원씩 썼기 때문에 팔십만 매출에서 요율표인 육 퍼센트를 계산을 하게 되면 사만 팔천 원이지만 A와 B 그리고 제가 받았던 캐시백을 뺀 삼만 육천 원을 뺀 나머지가 만 이천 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어? S는 나보다 먼저 시작했는데 나보다 돈을 더 적게 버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죠? 암웨이는 철저하게 노력순으로 주는 기업이라 제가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S는 저에게 한 번에 이런 마케팅 설명을 했겠지만 저는 A와 B에게 두 번의 마케팅 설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S의 노력 일이라고 봤을 때 저의 노력은 이라고 보여져서 수입도 S는 만 이천 원이지만 저는 이만 사천 원의 캐시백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올해부터 브론즈 파운데이션, 브론즈 빌더라는 핀도 이렇게 새로 탄생이 되었는데요. 브론즈 파운데이션은 나로부터 세 명의 소비자들이 삼 퍼센트씩 썼을 때 약 캐시백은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가 되고, 본사에서 제품 샘플을 이렇게 하나씩 보내주는데 이것도 제가 몇 번 받아보니까 오만 원 상당의 이런 샘플이 또 저에게 오더라고요. 그럼 조금 더 사업을 확장시켜서 브론즈 빌더라는 핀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저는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나로부터 세 명의 소비자들이나 사업자들은 육 퍼센트의 핀을 성취하게 되면 되는데, 사실 육 퍼센트도 될 수 있지만 구 퍼센트라고 저는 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약 캐시백에 삼십 퍼센트의 보너스를 더 주는 브론즈 빌더라는 핀이 탄생을 했는데요. 약 칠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캐시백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핀을 브론즈 핀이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사업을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A와 B와 C와 D라는 사람의 어떤 그룹이 있, 있습니다. 혼자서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의 A 그룹, 여러 명의 B, C, D 그룹이 사백만, 삼백만, 이백만, 백만의 매출이 발생했을 때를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백만의 그룹 매출은 사백만의 비율표인 십오 퍼센트로 육십만 원, B의 그룹의 매출은 삼백만 원의 십이 퍼센트인 삼십육만 원, 그 다음에 이백만 원의 그룹 매출은 구 퍼센트인 십팔만 원, 그 다음에 D의 그룹은 백만 매출의 육 퍼센트인 육만 원을 캐시백으로 각각 돌려받게 되고, 저의 그룹은 이렇게 네 그룹의 매출을 합쳤을 때는, 캐시백을 합쳤을 때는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이 백이십만 원이 왜 중요하냐면 저의 매출 천만 매출에서 저는 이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백십만 원이 들어오지만 A, B, C, D에게 나누어준 캐시백 백이십만 원을 빼게 되면 약 구십만 원의 캐시백이 저의 통장에 들어오게 되고, 사실 물가 상승률에 따져서 지금은 삼월 일일부터 일 점 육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이 적용이 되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백사십사만 원 정도의 캐시백이 통장에 적히게 됩니다. 제가 군생활 이십일 년을 하고 나서 대략 군인연금이 이백만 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인데 에스피를 육 개월을 하셔서 통장에 백사십사만 원이 들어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십일 년 동안 군생활 하는 것보다 육 개월 동안에 빨리 에스피가 돼가지고 백사십사만 원의 캐시백을 받는 것이 훨씬 더 연금에 대해서는 확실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천만 점을 일 년 중에 한 번을 하게 되면 실버 프로듀서라고 해서 에스피, 그 다음에 일 년 중에 세 번을 골드 프로듀서, 그 다음에 열두 번 중에 여섯 번을 하시게 되면 플래티늄, 그 다음에 천만도 할 수 있지만 이천만 매출을 발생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팔천만의 매출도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런 핀을 우리는 루비라고 하고요. 천만 매출을 일 년 내내 하신 분들을 우리는 Founders Platinum, 그 다음에 이천만 이상 매출을 일 년 동안 열두 번 하신 분들을 Founders Ruby라고 이렇게 핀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또한 암웨이는 노력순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요, 두 명의 플래티늄을 만든 스폰서, 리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을 우리는 사파이어라고 하고, 이 사파이어는 연 수입이 오천에서 칠천만 원 정도, 그 다음에 해외 리더십 여행을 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잠자고 있었던 우리 플래티늄 사장님이 세 명의 플래티늄 사장님을 도와 아니면 독립을 시킨다면 이 사장님을 우리는 에메랄드, 약 일억 원의 수입이 발생하게 되고 해외 리더십 여행을, 세미나를 가게 되죠. 그러면 늦게 시작한 우리 튜브가 여섯 명의 플래티늄을 돕고 독립시켰을 때 우리는 이런 분들을 다이아몬드라고 하고, 다이아몬드 사장님들의 수입은 약 일억 오천에서 플러스 알파, 그룹 매출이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라고 제가 정의를 내렸고요. 어, 다이아몬드가 되면 해외 리더십 세미나도 가게 되겠지만 일단 이코노미에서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고 다니는 신분 상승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지금 꿈꾸고 있는 다이아몬드인데요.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은 다이아몬드가 제일 높은 핀 아니냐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핀 중에 다이아몬드가 정말 정확하게 딱 중간인 핀이거든요. 그래서 다이아몬드보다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저도 열심히 도전하고 있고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케팅 플랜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